조금 지난 시간 지난 거거든. 이게 한 열흘 전? 열흘 전 가외빵빵 이십칠에 삼십 퍼센트 이 가격에 봤어요. 관세 없이. 제가 메모까지 해놨어요. 근데 이때 돈이 한 푼도 없었어. 돈이 한 푼도 없었고, 자 봐봐. 근데 지금 구 일 지났지? 구 일 지났는데 이 지랄 난 거예요. 자, 이제 백이십이억 생겼다. 상의를 사자고요? 상의는 가격이, 이거는 진짜 빗장부 열어야 돼요. 이거 살라고 하면. 별만 달린 거요? 잠재만 돼서 별 좀 올려라고요? Fuck you! 살면서 하면 안 되는 게 약물 보증 직착이요? 누렁인데 싸! 이거 가성비 괜찮다. 누렁인데 가성비 좋네. 레전 두 줄보다 비싸다. 잠재를 직작하자. 카유잠을 쓰자고. 아, 뭔 소린지 알겠다. 좀 있으면 카유잠 주, 주잖아요. 나쁘지 않은데 일단 관세를 안 낸다는 점에서, 아, 차라리 직작할 거면 하이를 하라고. 이십사 퍼센트 백삼십 주고 샀어요? 와, 좀 비싸게 주고 샀네. 맞아 맞아. 상의가 그래서 더 비싸다고 들었어. 레전 두 줄이요? 아, 훨씬 싸네. 하이 백오억짜리 어떤? 한번 보겠습니다. 백오억짜리요? 이거 말하시는 건가? 이거 이십 퍼센트짜리 이거? 아, 이건 좀 관세 내는 게 좀 꼬운데? 근데 이거 사느니 그냥 이거 사고 만다. 십오억 더 주고 그냥 이거 살 듯? 아, 좀 애매한데? 이거 구십구억짜리 나쁘지 않은데? 차라리 관세 내고 이거 사는 게 낫지 않아요? 에디가 아예 없어. 세 줄을 보지 말라고? 아씨. 그리고 진짜 괜찮은 거 있으면 매포 있어. 매포 삼십만 있어. 두 줄 적당히 가져와서 이벤불큐 좀 던져버리자. 왜? 그냥 한 줄 가져오지, 어? 한 줄 가져오고 영 줄 가져와서 던지지? 응? 천재냐? <laughs> 아예 두 줄 모르겠다. 지금 불큐 던져야 되는 것도 한두 개가 아닌데. 아, 근데 하이는 이거 말고 살 게 없어. 이거 장만 다시 하면 되거든? 관세 없이 이 백삼십억짜리 이거 말고는 가성비 좀 안 좋긴 해. 그냥, 그냥 그래. 올스탯은 일 점 일 배야. 아, 그냥 작하지 말고 그냥 이대로 쓰던가. 아씨, 나머지는 너무 비싸네. 역시 옵션 이쁜 거는 상의는 유니크로 타협 봐야겠는데? 그래, 상의 이것도 찜해봐. 아유, 아유, 감사합니다. 아, 제백으로 제가 유월 내로 갚겠습니다. 조각으로 갚을게요, 조각으로. 그러면 조각 가격이 오를 테니까 자연스럽게 이자도 이제 붙는 거거든요? 활성에 너무 힘주지 마라. 아, 그럼 상하이를 다 살까, 그냥 오늘? 힘 빼고 상하이 다 사는 게 어때? 지금 오줌으로 가야겠는데? 아니, 점점 가격이 오르고 있어요. 제가 매일매일 옥션 관음하는데, 아니, 가격 오르는 폭이 이거 심상치가 않아, 지금. 아, 이거 살까요, 그냥?
그러니까 한 이십억 싸. 레전다리보다. 그리고 이거는 정말 최후의 최후의 이십이 성 갈 때 바꾸는 부위로 하면 돼. 상의. 그냥 기깔나게 이거 오줌 쓰고. 카루타는 이제 안 되지. 나 에테 뚜껑 있어. 아, 뚜껑 팔자고요? 근데 십칠 성 다리를 누가 사? 잠재 깡통에, 아니 나 별 다는 건 싫어요. 차라리 내가 잠, 어, 잠재를 하고 말지. 깡통 칠십억에 사서 미라클, 근데 미라클 한 지 얼마 안 됐어요. 아니면 이거 어때요? 백이십억짜리? 아 근데 아 백이십억 너무 비싼데? 아니 하이는 레전드 백이십억인데 유니크를 백이십억 주고 살 이유가 없지. 아 찜해놓은 거 빨리 쳐 사라고요 그냥. <laughs> 집착하기 싫으면 덤탱이 쓰고 사야지 뭐? 야 이 새끼야! 아 뭐야. 아 이거 사가지고 야외 하나 깎아먹고 이십억에 올렸네요? 와우. 와 이것도 이십억 협사야. 와 나 진짜 이 개, 이게 협사 매물이구나. 이런 거 빨간 약 먹으면 존나 사기 싫다고요? 아씨. 아니 근데 얘네들 하루 종일 이것만 보고 있다는 뜻 아니야. 한마디로 지금 이거 안 팔리는 거는 걔네들 성이 안 찬다는 매물 아니야. 여러분 바지 이거 어때요? 이 협사한테 이십억 주는 매물인데, 자 협사한테 이십억 투척하는 매물 산다 안 산다? 협협사 하자. 아 이걸 또 내가 사서 삼십오억에 팔자. 협사도 양심 없이 비싼 거 아니면 보관료라 생각하라. 아, 야 근데 이십억짜리 보관료면은 미친. 판매하는 사람 아이디 나오게 하면 안 돼 이제? 금융실명제 합시다. 금융실명제. 와 근데 하이는 두 줄로 봐도 아 막 괜찮은 게 없어 지금. 상의 그냥 이거 살까? 가성비로? 어때요? 자 오줌인데 작 잘 돼 있고 추업작 구시고 추업작 그냥 나, 나 빼두고. 아니 난 이거 존나 괜찮아 보이는데 왜 사지 말라 그러지? 하이는 협사 매물이라 오케이 이거 안 살게. 이십칠 퍼센트 상위가 얼마냐면 관세 내고 백육십억이라니까? 최하가? 통에 명큐 쓰면 공짜라. 아니 무슨 명큐? 야 그거 다 공짜지? 야 그냥 에테 깡 다 해가지고 다섯 부위 입고 다니면서 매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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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즈모스 그냥 깡통하면은 그 다 공짜지 어? 황당하네 진짜. 뭐 아즈모스에서 뭐 명큐 뭐 이백 개 삼백 개씩 주냐? 와 삼십 퍼센트 왜 이렇게 비싸? 아니 백구십오억인데요? 일단 일단 찜해봐. 알았어 일단 찜해봐. 이제 이거 둘 중에 하나 사야 돼. 백사십억짜리 유니크 오줌. 대신 이건 추업 not bad. 더 떨어질 리는 없잖아. 뭐 갑자기 어 뭐 파괴, 파괴 확률 주작 이런 거 터지지 않는 이상 주작이 터질 것도 없잖아. 좋게 존망하는 세계선? 아 그러네. 레지 리마스터, 스토리 리마스터, 어셈블, 그란디스 연합 스토리, 편의성 개선, 미니게임, 메달 오픈, 하우징 추가. 이렇게 존망하는 세계선인가? 자 상의 이거 이거인드? 칠억, 팔억 더 주고 레전 두 줄 살래, 유니크 살래인데? 아, 이거 나쁘지 않은데? 근데? 일단 상의는 사고 하의를 좀 볼까? 난 살래. 사자. 바지는 상의 좀 끌어내리면은 바지 입- 안 입은 거 티 안 나. 와, 이억 불마단.